이게 어 저기 그 스톤 더 없나? 아이, 무덤을 찾아야겠네. 그럼 결국 이쪽 밑으로 가자. 무덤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그래야 저기 텔레포트를 만들고 뛰어다니는데. 아이 참. 일단 저쪽 보스 근처까지 길을 뚫어 놓자. 이거 주석이냐? 아니, 도끼. 곡괭이, 곡괭이. 세방 컷. 됐나? 어. 건너편. 아니, 같이 들고. 여기 따라서 내려가는 거 하나랑 저기 저거 포탈. 포탈 없애자. 당근? 아, 포탈이 저쪽? 됐어 그럼. 안 없애도 돼. 내려가. 오히려 내려가. 오히려 이쪽으로. 그, 아, 그 참 설산 이런 데는 옷이 있어야지 버틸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야, 구리광맥 좋은데? 아이, 체력. 구리. 그리고 좀 더 산 위쪽으로 올라가면. 오, 해골? 활이 팔십이 개면 충분해. 좋아. 양손에 무게 하나씩 들면 좋은데. 어, 여기 설산이네? 그럼 못 가지 지금. 나 얼어버릴 텐데? 저쪽으로 가면? 어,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춥다고 할 텐데 분명히? 어디야? 저쪽으로 더 가야 돼 그럼 결국.
음, 얼어보고 있다고 뜨잖아. 동결. 데미지 들어와, 데미지. 저거를, 아, 동결을 어떻게 풀고 가야 되는데, 이런 씨. 결국 어, 내려가려면은 동결을 풀고 가야 돼. 못 가, 이 상태로. 여기도 구리냐? 아닌데 이건? 그냥 돌인데? 음. 아예 애둘러서 저쪽으로 삥 돌아가면 어떻게 되나? 안 되나? 저쪽? 딱 여기까지가 지금 정인 것 같은데 경계선 계속. 이것도 구리. 오, 구리. 어, 나 여기 배. 저거 내 배잖아. 흥하? 이쪽에 있었네 배가? 어, 이것도 구리? 아닌데 이건 땅이네. 이쪽에다가 하나 또 전진 거시기 하나 세워놓을까? 어, 여긴 또 괜찮다? 멧돼지 밭이다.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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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무덤. Nice. Nice. Nice 무덤 컷. 이 강, 바닷가에도 무덤이 많네? 필요한 거는 나의 스톤. 아, 휴식이 꺼졌네 참. Come on. 버섯 하나 먹고. 여기 생선기 있냐? 계속 나와?
컷. 여기도 하나 있다. 요 안에는 없고. 수르트링 좀 주시죠? 어, 왜 이렇게 없어? 음, 여기서 두 개만 좀 주시, 네 개. 최소 네 개는 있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없다고? 오케이, 생성. 아, 이거 유령이잖아, 이건. 칼로. 수르트링 두 개. 호박석 진주랑 뼈조각. 조금만 더. 두 개만 더, 제발. 아, 없나? 더 이상? 어, 이거 뭐 열리는 거 아니야? <laughs> 없잖아. 아, 여기 작아. 여기 탐색 끝. 그래도 수르트링 두 개는 괜찮네. 음, 강 따라 가보자. 왜 이렇게 내기 많아 여기. 멧돼지를 키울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이거 따라가 보자. 사슴은 됐고. 오, 여기, 여기는 갈 수 있다. 안 되나? 따라가봐. 오, 전진마을. 뭐야? 아! 뭐야? 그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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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마운 전진마을이 있다니.
무게 뭐야 이거? 사슴머리 됐어? 목, 오, 침대도 있고 좋은데? 횃불은 필요 없고 목재. 여기에 목재로 횃불이랑 저기 좀 미리 만들어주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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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다섯 개. 아니 아니 어. 자꾸 와 이것들이. 근처에 뭐가 있나? 휴식처를 만들고 불 컷. 고기 구워놓고. 머리를 자꾸 얻는다 어디서? <laughs> 좋잖아 여기 바다로 나가기도 괜찮고. 빨리 빨리 저기다 넣어놓을 거 넣어놓고. 돌, 나, 아, 나무, 가죽, 고기. 아이고. 음, 불이 너무 멀리 있나? 아, 불이 너무 멀리 있네? 그러면 뜯어내고 근처에다가 어 이렇게 있어야지. 여기서 편안함이. 나무가 이렇게 없어? 어? 없네 나무가? 오케이.
나무. 세 방. 그렇지. 아우, 씨. 안 돼. 내 집 부시려고 하지 마라. 하나, 어, 여기 있다. 침대. 상자 하나 더. 돌, 눈깔, 해골. 수지가 없어. 일로와. 야, 수지 보급품. 컷. 고기를 좀 걸어놓고. 컷. 컷. 넓어도 좋다. 이쪽에다가로 좀 옮길까? 다? 트로피는 저거 어떻게 좀 못 버려? 완전히? 씨. 자. 아, 나무로 화살만 조금. 나무가 없냐? 아씨. 저쪽으로 가야지 이제. 어, 엘더잖아? 구리? 돌? 그냥 돌인데? 음. 아, 여기 목초지야? <laughs> 뭐야 이거? 마을, 어? 어? 표시가 있네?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 이제? 잠깐만. 그럼 정리를 해놓고 가자. 저기 화살. 어, 요렇게 넣고 나무 넣어놓고 이쪽 뛰어가 보자. 여기에 이제 전진기지 또 있네. 아이, 나 저 망할 놈들. 언덕? 이거 그냥 돌. 돌은 쓸모. 아, 설산이네 계속. 설산은 못 가. 더 내려가야 돼 그럼. 강 따라가자. 저 옷을 어떻게 입는 날이 오겠지. 오, 야, 집이 이렇게 많이 있어? 뭐야? 집? 벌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아닌가? 건너편 집까지. 홀짝. 여기서 입구가 아, 이쪽. 오, 뭐 있다. 근데 쓸모없는 것만 있다. 여기도 피난처. 와, 넓다. 어, 비석이다. 아, 내게 대한 이야기 쓸모없고. 왜 와? 뭐야 이 사슴들은. 펑, 펑. 머리는 좀 버리자. 하나만? 하나만 들고 갈까? 어, 이 강 따라서 이게 마을이 좋네?
왜 나는 거기서 계속 혼자 삽질하고 있었지 그럼? 그리고 도대체 이 사람들 다 어디 간 거야? 이제 휴식을 하려면 불이 있어야 돼, 불. 결국 돌 두 개와 나무, 저기 모닥불 하나. 씨, 다 자빠져. 으! 응. 돌만 조금. 돌, 돌. 두 개? 돌. 이럴 때 부싯돌 말고 땅을 팔까? 약간 바위가 있었는데, 어. 됐다. 여덟 개 충분해. 에이 자식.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 결국 어, 만들 수 있다. 이런 씨. 여기 가구. 아니 왜 그 안 떠? 왜 편안함 밖에 뭐 있어서 그러냐? 이씨, 이씨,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쉴 수가 없잖아 이놈아. 쉬자. 거의 다 왔잖아? 아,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 건 아니지? 건너가야 되나?
아니 왜 또 아이, 어디서 온 거야 해골은 또. 휴식은 빨리, 휴식은. 아 빨리 올려줘. 푹 쉬었습니다. 어서. 나. 와, 설마 진짜 배 타고 가야 되는 거면은, 야, 배 타고 건너가야 된다라. 오호, 진짜? 다른 대륙이야? 그런데 여기서 넘어가야 되는데 절로? 음, 그럼 뭐 결국 배를 배를 끌고 와야겠네 하나. 수지 작업대 없잖아? 여기는 어디냐? 검은 숲? 아직도 목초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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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참, 배. 배가 필요하다. 배. 여기서 어차피 더 못 가고? 뭐야? 우물이야? 뭔데? <laughs> 건너편이라 보이긴 한데 헤엄쳐서 갈 순 없겠지. 그럼 텔포를 아예 저쪽에 만들면 텔포가 뭐가 필요하지 이게? 아, 난쟁이 눈. 아이씨. 일단 수르트링 두 개만 더. 엄청 삐. 저쪽은 설산이야. 안돼, 못 가. 설산은 지금 못 가.
뛰는 거. 그치, 이거 차라리 찍고서 스킬을. 동네 한 바퀴. 아니, 아직도 목초지야. 다 목초지야 이쪽은. 사슴 뭐야? 응. 이거 광활한데? 주석이 또 있네? 오. 뭐야, 멧돼지 얘기인가? 그러네, 멧돼지 얘기 같은데? 야, 눈 내놔, 눈. 내가 필요한 건 너희들 눈. 눈은 또 안 줘, 이럴 땐. 강 따라서, 강 따라서. 일단 최초의 목적은 섬 따라서. 어? 어. 그치, 여기 따라서 계속 크게. 그러면 지도. 아직도 목초지야. 눈 줘, 눈. 얘들아, 눈. 눈 고맙고. 뭔가 화장실 같은 느낌? 뭐야?
이리 와. 눈, 눈. 그렇지, 눈. 쪽이 상당히 컸구나. 계속 목초지야. 근데 안쪽이 이제 검은 숲일 테고. 와, 건너편 보인다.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못 가고 있어. 배를 놓고 와서. 사슴밭. 날이 또 밝겠군. 이십구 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끝!